가장 먼저 final에 진출하게 된 아이메이트 이 차 세이브 투표 일 등 아이랜더는 바로
기나긴 너와 이 밤을 너와 이렇게 너와 기다린 너와 시간을 너와 이렇게 너와 어둠 속 red light 시선을 left right 불 위를 건너 시작의 전화 가까이 온다 누가 뭐 겁나.
Oh, oh, 어디까지 더 깊이 빠져들지 중독된 향기까지 그렇게 또 섞여버리지 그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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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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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태워버려지게 내일은 우린 없는 거야 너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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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널 위한 노래해 깊게 더 빠지게 let's up. 널 위한 춤을 춰 내게 널 갇히게 let's up. 나를 위해 불러줘 평생 넌 못 잊게 라타. Every day, every night, la-ta-ta.
Every day, every night, la-ta-ta. Don't be lazy, 다가와 baby. 시간이 너무 짧게 이건 not space. 좀 더 깊은 곳으로 더 들어가 나를 머금고 취해도 돼 중요치 않은 내일이.
아주 화려한 이 춤을 라타타 뜨겁게 불태울 거야 따따따. 뭐 어려워 너 불러워 좋아 이 밤을 불태워 마마마.
기나긴 너와 이 밤을 너와 이렇게 너와 기다린 너와 시간을 너와 이렇게 너와 어둠 속 red light 시선도 left right 불 위를 건너
시작의 정화 가까이 온다
누가 뭐 겁나.
Every day, every night, la-ta-ta. Every day, every night, la-ta-ta.
카리스마와 여섯 명의 매력이 빛났던 라타타 유닛의 테스트 무대였습니다. 이 무대를 어떻게 보셨을지 프로듀서 여러분의 피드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태양 프로듀서님, 어떻게 보셨나요?
아, 오늘 정말 모두들 노래와 춤이 어, 너무 안정적이었어요. 어, 특히 전체적으로 굉장히 멋있었고 여러분들이 의도했던 매혹적인 그런 분위기가 무대에서 정말 여실히 드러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자가 표현하려고 하는 꽃들을 개성 있게 잘 표현해 준 무대였던 것 같고요. 어, 여러분 여섯 명이 한 송이 꽃처럼 보여서 정말 놀라웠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무대에서 저는 코코 아이랜더에게 어, 꼭 칭찬을 해주고 싶은데요. 어, 연습 과정에서 팀원들을 이끄는 것이 좀 어, 힘들다고 보여줬었는데 오늘 무대를 보니까 어, 정말 팀원들을 잘 이끌어준 것 같아요. 센터로서 오늘 정말 확실한 면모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칭찬해주고 싶었어요. 잘했어요. 그리고 유주, 어, 오늘 무대에서 굉장히 표정도 좋았고 어, 매 무대에서도 좋았지만 오늘 특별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칭찬해주고 싶었어요. 모두들 고생 많았고 네, 좋은 무대 보여줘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무대 위 자신만의 해석력과 creative 강조하시는 분이시죠. 모니카 프로듀서님, 피드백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혹시 어떻게 보셨나요?
어, 정말 별들이 수놓아진 밤하늘 아래에서 제가 여행을 하다가 미지의 숲을 들어갔는데 제가 처음 봤던 너무너무 아름다운 보라색 꽃 여섯 송이를 발견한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라타타 유닛이 바랬던 컨셉 아니었습니까? 어, 너무 신기했어요. 이 어린 나이에 자신들이 브리핑했던 그 주제가 그대로 재현되는 무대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이들의 진짜 숨겨진 creative 실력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천재는 좀 다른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저 너무 잘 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무대에서 좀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우리 보컬 유닛들, 우리 지윤님이랑 정은이 댄스가 너무 늘어가지고 아, 이번 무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 올라운드 실력이 좀 눈에 띄게 성장한 게 아닐까 생각을 했고요. 또 라타타 유닛 우리 아까 봤겠지만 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잖아요. 근데 좋은 무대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수정이가 소통해준 것에 대해서 어, 감명 깊게 봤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VVN 프로듀서님 피드백 전달해 주시죠.
어, 오늘은 특히 모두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었던 무대였어요. 어, 여러분이 얘기했던 의상이나 그 비주얼 연출이 다 잘 전달된 것 같고요. 특히 우리 지윤이, 어, 지윤이는 특히 무대에서 보면은 노래할 때 정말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또 타고난 음색이랑 피지컬이 되게 돋보였던 무대인 것 같고, 음, 지윤이가 아이랜드 와서 되게 다양한 무대를 소화하면서 다채로워진 게 보이고 이제 스타가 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주원이. 주원이는 사실 포지션이 댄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어, 사실 오히려 저는 지금까지 봤을 때 보컬에 굉장히 특별한 남다른 색깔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오늘 좀 주원이한테 그런 얘기를 꼭 전해주고 싶었어요. 모두 수고했습니다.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만 눈앞에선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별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 이렇게 까만 방 홀로 느끼는 그대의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따스하게 감겨오네. 모든 나의 떨림 전할래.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널 생각만 해도 난 강해져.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다시 만난 세계 유닛의 테스트 무대가 끝났습니다. 간절한 데뷔의 열망이 저에게도 전해지면서 저의 연습생 시절도 생각나고 조금 뭉클했었는데요. 프로듀서 여러분의 피드백이 궁금합니다. 먼저 twenty-four 프로듀서님, 이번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
어, 그 self-made 테스트였던 만큼 여러분의 그 기획 의도가 잘 표현됐던 무대였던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이제 한 명 한 명 노래 부르는 편곡 방향을 얘기했을 때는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무대 인트로 영상에 나왔던 자기의 이야기를 무대에서 직접 노래로 표현해 준 것 같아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 그 드라마틱한 편곡이나 새로운 이야기가 없어도 진심은 통한다는 말처럼 여러분의 다시 만난 세계가 네, 여러분의 다시 만난 세계를 보면서 제가 처음 음악을 했던 때가 떠오르기도 했어요. 네. <laughs> 그리고 특히 지민이가 첫 스타트를 잘 끊어줘서 이제 무대 몰입도를 되게 높여준 것 같고, 그 멤버들 각자 파트가 넘어갈 때마다 각자의 매력을 잘 표현해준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들 너무 수고했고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리정 프로듀서님의 의견도 궁금한데요. 이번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제가 지금까지 봤던 무대 중에 가장 솔직하고 여러분만의 무대를 보여준 것 같은데요. 어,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무대에 서건 오늘처럼 진솔한 음악을 하고 진솔한 춤을 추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안무를 활용한 댄스 브레이크도 아주 잘 봤는데요. 너무 귀엽고 감동이었어요. 그 여러분만의 creativity를 쌓아 올리는 과정 안에서 저의 안무가 또 함께 할 수 있음에 아주 기쁘고 뿌듯합니다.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사랑이가 변치 않는 사랑으로 지켜줘라고 할 때 너무 뭉클하더라고요. 네, 그만큼 사랑의 표현력과 전달력이 강해서 그런 게 아니었을까 해요. 오늘 주장한 만큼 정말 변치 않는 사랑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비는 어쩜 이렇게 매번 남다른 몰입도를 보여주는지 저는 항상 볼 때마다 너무 놀라는데요. 어, 또 이제 보는 저도 덩달아 세비만의 해석과 이야기가 궁금해지는 무대였습니다. 그게 세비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모두 너무너무 수고했고요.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아주 아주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태양 프로듀서님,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
아, 이번 무대를 보면서 다시 느낀 건 정말 진심만큼 강한 감동을 주는 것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처음 인트로 영상부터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이 꿈에 대한 그런 간절함을 정말 응축해서 보여준 무대라고 생각이 됐고요. 어, 특히 첫 verse에 어, 편곡이 바뀌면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어, 더 섬세하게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정말 이 무대를 보는 동안 제가 프로듀서가 아니라 어, 한 명의 아이메이트가 돼서 어, 응원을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네, 너무 좋았고요. 어, 그 중에서 우리 규리 어, 이번 무대에서 더욱 발전한 모습을 본 것 같아요. 특히 노래가 어, 매 무대 규리는 잘 해내고 있었지만 오늘 계속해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음, 잘하고 있구나라고 칭찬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어, 그리고 마이, 어, 이 이번 무대에서 제가 더욱 느꼈는데 비음 섞인 목소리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정말 그 모습을 보면서 대견했고 사실 이 부분이 짧은 시간 안에 좋아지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생각이 됐었는데 어, 마이의 어떤 그런 성실한 자세와 태도 어, 이런 것들을 제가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 부분이 아이돌로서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자질이라고 생각이 됐었는데 그 부분을 오늘 꼭 칭찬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후코, 마지막에 고음을 시원하게 질러줘서 그 부분에서 정말 아, 이 감동이 배가 됐던 것 같아요. 너무 잘해줬어요. 네, 모두들 고생 많았습니다. 네, 고마워요.
엠넷 I-LAND 투 FINAL COUNTDOWN. 그럼 지금부터 테디 프로듀싱 초격차 걸그룹 후보 생존자 발표식을 시작합니다. 현재 무대 위에 있는 열두 명의 아이랜더 중 아이메이트의 선택으로 세 명, 프로듀서의 선택으로 일곱 명이 생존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final에 진출하게 된 아이메이트 이 차 세이브 투표 일 등 아이랜더는 바로 방지민입니다. 자, 그럼 발표합니다. Final에 진출을 확정지은 두 번째 생존자, 아이메이트 이 차 세이브 투표 이 등을 기록한 아이랜더는 최정은입니다. Final에 진출을 확정지은 세 번째 생존자, 아이메이트 이 차 세이브 투표 삼 등을 기록한 아이랜더 축하합니다. 윤지윤 아이랜더입니다. 윤지윤 아이랜더는 테스트를 거듭하며 빠른 성장을 보여주며 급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실력은 물론 매력적인 성격으로 아이메이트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프로듀서의 선택을 받아 final로 향할 일곱 명의 생존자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저희가 선택한 아이랜더는 정말 매 테스트마다 탄탄한 팀워크를 만들며 어, 믿고 보는 무대를 보여주었던 아이랜더입니다.
네, 발표하겠습니다. Final에 진출할 네 번째 생존자는 후코 아이랜더입니다.
네, 저희가 선택한 아이랜더는 뛰어난 퍼포먼스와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항상 노력하는 성실함이 보이는 아이랜더입니다. 코코 축하합니다.
네, 저희가 선택한 아이랜더는 자신의 장점을 특화시켜 매 무대마다 시선을 사로잡는 아이랜더입니다. Final에 진출할 여섯 번째 생존자는 김규리 아이랜더입니다.
어, 네. 저희가 선택한 아이랜더는 차세대 올라운더라는 수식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랜더입니다. Final에 진출할 일곱 번째 진출자는 유사랑 아이랜더입니다.
네, 이 아이랜더는 아무리 작은 파트라도 확 시선이 가는 자신만의 무대 연출력을 가진 훌륭한 친구입니다. 네, final에 진출할 여덟 번째 생존자는 정세비 아이랜더입니다.
네, 저희가 선택한 아이랜더는 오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줘 프로듀서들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Final에 진출할 아홉 번째 생존자는 마이 아이랜더입니다. 네, final에 진출하게 된 마지막 생존자는 남유주 아이랜더입니다.
네, 마지막 생존자는 남유주 아이랜더입니다. I-LAND 투 FINAL COUNTDOWN 테디 프로듀싱 초격차 걸그룹 후보 생존자 발표식. 전 세계 아이메이트 여러분과 프로듀서의 선택으로 다음 주 final 무대의 주인공 최후의 십 인이 최종 결정되었습니다. 이공이사 아이랜드 투의 대장정 끝에 테디 프로듀싱 초격차 걸그룹 탄생의 순간을 모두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요.